누가복음 3장 디베르 황제가 통치한 지 15태의 꽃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로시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레와 드라고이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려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 강북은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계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콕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굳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한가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톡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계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지켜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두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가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촉한 줄로 알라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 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오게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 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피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오, 그 위는 마타시오, 그 위는 레이오그 위는 멜기오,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마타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오미요, 그 위는 에슬리오그 위는 낙게요, 그 위는 마아시오그 위는 마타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하나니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루빠베리오그 위는 쌀디에리오그 위는 내려. 그 위는 멜기오, 그 위는 아띠오그 위는 고사미오그 위는 엘마다미오, 그 위는 에르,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오, 그 위는 마따시오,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모니오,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오, 그 위는 요나미오, 그 위는 엘리아기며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맨나요그 위는 마따다요, 그 위는 나다니오그 위는 다윗시요그 위는 이세요, 그 위는 오베시오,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모니오, 그 위는 나소니요. 그 위는 아미나다 비오, 그 위는 아니오, 그 위는 헤스로니오그 위는 베레스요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오그 위는 이사기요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오려. 그 위는 스로기요그 위는 루오요그 위는 벨레기요, 그 위는 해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사시오그 위는 세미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메기요그 위는 무두셀라요, 그 위는 에노기요, 그 위는 야레시오그 위는 마을랄레리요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그 위는 세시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요약, 누가복음 3장은 세례 요한의 사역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회계의 세례를 전파하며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는 자로, 백성들에게 회계의 열매를 강조합니다. 요한은 자신은 물로 세례를 베푸나, 오실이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 말합니다. 헤롯의 죄를 책망한 요한은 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이 임하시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축복이 아담과 하나님까지 이르는 계보로 소개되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줍니다.